기능성 강화, 새로운 소재와의 결합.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고 하지만 이처럼 기존 자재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접목해 색다른 신자재로 거듭나고 있는 자재들이 등장해 건축자재 시장에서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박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속되는 경기불황 속 시장 돌파구는 아이디어와 발상의 전환인 것 같습니다. 건축, 인테리어 시장에서도 각 구조재와 치장재, 제조업체들은 재질과 발상의 차별화로 고군분투 중입니다. 알루미늄 타일을 전문으로 하는 한 기업입니다. 타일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겠다며 색다른 형태의 타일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일반 타일보다 상대적으로 가벼우면서도 친환경이라는 이점까지 앞세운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수 열처리 코팅을 해서 그 은은함과 아름다움을 배가시킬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제품입니다. 최종적으로는 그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벽면을 시공할 때 흔히 쓰이는 일반 타일보다 디자인 면에서도 특유의 입체성을 내세우며 현대적인 문양으로 디자인이 용이해 알루미늄 타일은 이미 뛰어난 건축 자재로 그 활용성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타일뿐만 아니라 벽면 시공 자재인 벽돌도 무한 변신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품질뿐만 아니라 심미적인 기능을 한층 강화한 벽돌은 이미 다양한 인테리어 용도로 쓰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안전까지 신경 써주는 기능성 벽돌도 등장했습니다. 한 업체는 최근 야광물질을 이용해 어두운 곳에서도 손쉽게 이동 방향과 통로를 인지 가능한 벽돌을 내놓았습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생각함은 물론 내진에도 강한 특성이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야광을 발휘할 수 있는 측광 벽돌입니다. 타 회사보다는 조적공도 엄청 세기 때문에 지진에도 강한 벽돌입니다.
이처럼 국내 생산업체들의 기발한 상품들은 수입 건설 자재들의 틈바구니 속에서도 나름의 차별화를 전략으로 그 가능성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박초롱입니다.